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이야기, 바로 오십, 육십 대 여성들이 조용히 준비하는 황혼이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왜 그 시기에 왜 그렇게 조용히 황혼이혼을 준비하는지 그 속에 담긴 현실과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육십 대 아내들이 느끼는 부부생활의 현실과 불편함 세 가지는, 첫째, 대화나 소통의 단절입니다. 남편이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이라서 삼십 년, 길게는 사십 년을 함께 살아도 정작 대화다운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대화가 아닌 지시나 약간 명령으로 느껴질 때, 남편이 무관심하다고 느껴질 때 아내들은 자존감이 낮아지고 나는 그냥 이 집에 가정일하는 사람일 뿐인가 하는 회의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둘째, 역할의 고착화입니다. 가사, 육아, 시부모 봉양까지 오랜 시간 당연한 일처럼 아내가 가정일을 맡아 하다 보니 남편 또한 이를 이제 당연시 여기게 되고 아내에게 당신 덕에 내가 편했다, 수고했다 이런 말 한마디 없는 세월이 이제 반복되면서 이런 서운한 감정이 커지고, 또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정작 내 몸도 힘들다 보니 이런 부분에 대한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감정적 고립입니다. 같은 공간에 살아도 정서적 교류가 거의 없다 보니 오히려 더 외롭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노후를 함께 해야 하는 동반자라기보다는 한 집에서 살지만 그냥 하숙생이나 다름없는 남편의 존재에서 느끼는 그 고립감이 바로 황혼이혼의 첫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황혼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주요 이유 네 가지. 첫째, 오랜 시간 쌓인 감정의 피로감, 배우자의 무관심 혹은 권위적인 태도. 아내는 나이가 들어도 어떤 감정적인 교류를 상당히 중요시하는데 남편이 이러한 감정적인 부분을 채워주지 못한다면 아내는 가정 내에서도 외롭고 소외감을 느끼게 되며 차라리 남편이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용히 이혼을 고민하게 됩니다. 특히 남편이 여전히 가부장적인 태도를 유지하거나 자신의 은퇴 이후에도 아내를 그저 집에서 대기하는 존재로 여길 때 여성들은 탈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둘째, 자녀의 독립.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아이들 때문에 참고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출가한 후에는 아이 때문에 참고 산다는 이유가 사라지게 되면서 그때 이혼을 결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셋째, 경제적인 압박과 갈등. 황혼 이혼에서 경제적인 문제는 매우 중요한 원인입니다. 남편이 생활비를 충분히 지급하지 않거나 일부러 끊는 경우, 자녀가 성인이 됐다는 이유로 생활비를 급격히 줄이는 경우, 또 이제 노후 비용이 부족하니 당신도 일하라며 경제적 부담을 전가하는 경우, 또 가계의 모든 이제 경제 계획을 남편이 주도하며 아내는 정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불안에 떠는 경우 등도 상당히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이렇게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면 결국 심리적 무시로도 이어져 이혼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곤 합니다. 넷째, 나 자신을 위한 선택. 마지막으로 황혼이혼을 준비하면서 상담 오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결혼하고서부터는 내가 나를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고, 또 지금이라도 남은 이십 년, 삼십 년을 자신의 삶을 위해 살고 싶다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이제는 아내가 아닌 나로서 살고 싶다는 선택으로 이혼을 준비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황혼이혼의 준비 과정의 특징. 황혼이혼이 젊은 부부들의 이혼과 다른 점이 있다면 굉장히 조용히 그리고 오랜 시간에 걸쳐 준비한다는 점입니다. 수년 전부터 미리 이제 재산을 좀 정리하거나 관리하기 시작하고, 또 법률 상담을 받으면서 이혼 소송에 필요한 증거 자료를 모으고 정리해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미리 사전에 친정이나 자녀와도 상의를 해서 이혼 이후 어디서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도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구체적으로 이혼을 계획하고 준비하기도 합니다. 황혼 이혼의 경우 이제 은퇴하시고 경제적으로 소득 활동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연금을 받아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혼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남편 쪽에서는 이제 더 이상 생활비를 주지 않기 때문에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생활을 할 수 있는 자금을 미리 준비해둬야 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까지 계획적으로 준비해서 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경우도 이제 재산의 대부분이 남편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혼 소송을 준비하면서 사전에 미리 해당 재산에 대해 가압류나 가처분에 적절한 보전 처분을 취해두고 이 보전 처분이 완료가 되면 그때 이혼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혼 소송 제기한 이후에 남편과 이제 한 집에서 사는 게 힘드신 분들은 사전에 이사할 집까지 미리 마련해두고 이혼 소장이 남편에게 도착하기 전에 미리 이사까지 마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감정에 휘둘려서 충동적으로 이혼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황혼 이혼을 준비해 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는 남편조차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황혼이혼 이후 달라지는 삶은 어떻게 될까? 황혼이혼 이후에 이제 해방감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남편이 이제 집에 들어오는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불안해서 심장이 뛸 정도로 힘들고 지친 혼인 생활을 해오셨던 분들은 이혼 이후에 해방감을 느끼고 살 것 같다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고, 이혼 이후 자신의 삶을 스스로 계획하고 또 평소에 하고 싶었던 뭐 공부나 여행, 취미 활동을 뒤늦게 시작하시면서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황혼 이혼의 순기능도 있지만 반대로 힘든 점도 있을 수 있는데, 황혼 이혼으로 인해 가장 힘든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부분들입니다. 특히 전업주부로만 평생 생활하셨던 분들은 일정한 소득이 없다 보니 연금 분할이나 뭐 재산 분할로도 생활이 빠듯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건강 문제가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혼 전까지는 남편이 보호자로서 역할을 했지만 이혼 이후부터는 병원이나 일상생활에 동반자가 없다는 이 외로움은 생각보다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황혼 이혼은 이 감정적인 해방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어려움도 함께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되고 미리 사전에 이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서 계획적으로 준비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오늘은 왜 오십, 육십 대 아내들이 조용히 황혼이혼을 준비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과 그 이후의 삶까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혼은 단순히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삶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법적 그리고 경제적인 준비를 충분히 하고 나에게 맞는 삶을 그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